오늘 어, 아침에 새벽에 무늬오징어 어, 에깅 왔습니다. 어, 지금 이제 막 이제 해가 이제 떠오르기 시작을 했고요. 어, 지금 그 좀 큰 씨알의 무늬 오징어를 잡으려고 에기는 어, 야마시타 사 호, 사 호 에기를 지금 썼습니다. 지금 어, 에깅 때는 세피아, 세피아 지금 쓰고 있고요. 어, 아직까지는 뭐 오징어가 따라온다든지 아니면 뭐 이카 펀치를 날리진 않았어요. 근데 곧 오겠죠. 이제 막 해가 뜨기 시작했으니까 아마 큰 씨알이 한 마리 올 겁니다. 한번 제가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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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금 붙은 것 같았었는데 <laughs> 한번 제가 에깅 해 보겠습니다. 지금 이제 뭐 똑같이 열두 시 방향을 기점으로 해서 한 시, 두 시, 그 다음에 열한 시, 열 시까지 이렇게 계속 순, 순차적으로 계속 하다가 이제 어, 왔어요, 왔어. 와, 크다. 음, 왔어요. 와, 멘트 날리는데 왔어요. 좋았어. 지금 이제 이렇게 어, 무늬 오징어가 잡히잖아요. 그러면 분명히 얘 뒤에 따라옵니다, 무늬 오징어가. 그래서 얘를 랜딩하고 난 다음에 얘 뒤에 던지면 또 바로 잡을 수 있거든요. 한, 한 두세 마리가 따라올 거예요, 보통. 보통 두세 마리가 따라오는데 한번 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살살 당기면서 얘 뒤에 따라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와, 이게 뭐 멘티 하다가 바로 잡네. 아, 뒤에 따라오는 애는 없네요. 뒤에 따라오는 애는 없어요. 자, 자, 한 마리 잡았죠? 와, 사이즈 괜찮아요. 네, 사이즈 괜찮아. 얘 빨리 떨어뜨려 놓고, 분명히 요 근처에 또 있습니다. 한번 분명히 요 뒤에 따라왔을 거예요. 지금 바로 앞에까지는 안 따라왔는데, 아, 저놈이 암놈이면 뒤에 숫놈들이 따라다니는데 저 숫놈 같아요. 네. 암놈이면 암놈 쫓아서 숫놈들이 막 오거든요. 근데 지금 이 에기는 shallow 에기입니다. Shallow. Shallow 에기라 앞에 수심이 한 오 미터 정도 되거든요. 천천히 깔아앉으면서 있으면 바로 데리고 올 거예요. 예, 한 마리 왔죠 또? 예.
자, 두 마리. 또 이 뒤에 또 있을 거예요. 네. 분명히 이제 얘들이 같이 오거든요. 같이. 자, 요 근처에 자, 캐스팅 해가지고 바로 또 잡아보겠습니다. 지금 어, 열 시 방향에서 지금 나왔잖아요. 그쵸? 그래서 제가 열 시 방향으로 다시 한번 캐스팅 해 보겠습니다. 지금 앞에 따라오는 애는 없어요. 지금 앞에 따라오는 애는 없는데 지금 이 앞쪽에서 일단은 어, 지금 조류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흐르거든요. 그러면 저기서 잡히면 오징어는 이렇게 움직여요. 조류 따라 조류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움직이거든요. 그래서 어, 한번 이제 여기서 안 물었으면 한 열두 시나 한 시 방향으로 캐스팅해서 또 분명히 얘들, 얘들이 한 마리씩 다니지는 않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편대로 다니니까 걔네들 뭐 나머지 한 보통 한 네다섯 마리씩 다녀, 다녀요. 그러면 이제 요쪽 편에 있을 거예요. 어디 걔들 좀 잡아보겠습니다. 어, 이 아침 새벽녘에는 그냥 그 jerking을 아주 천천히 이렇게 보세요. 이렇게 천천히 한번 쭉 당기고, 예, 쭉 당기고 놓고, 예. 그냥 저는 이렇게 쭉 jerking, 쭉 jerking. <laughs> 예, 그냥 무 뽑듯이, 무 뽑듯이 그냥 천천히, 천천히 이렇게 쭉 당겼다가, 예, 놓고, 예, 이렇게 하시는 게 좋아요. 아침에는 저는 그냥 이렇게 합니다. 아침에는. 아침에는 이렇게 하면 잘 물더라고요, 저는. 그리고 낮에는 조금, 어, 바닥 쪽에서 조금, 조금 현란한, 네. 아, 또 묵직한 게 한 마리 오면 좋겠네. 네. 아, 큰 무늬오징어 잡으려고 <laughs> 사호를 썼는데 조금 씨알이 작은 게 들어오네요. 네, 왔어요. 아, 떨어졌다. 떨어졌어, 떨어졌어, 떨어졌어. 어, 여기 사이즈 좋았는데. 와라. 와라. 이게 물었다가 놓으면 스테이 하시면 돼요. 스테이. 스테이 하시면서 살살살살살. 아, 안 따라옵니다. 네. 어, 지금 아까 앞쪽에서 입질이 있었는데, 아, 못 잡았어요. 그들로 도망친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, 어, 지금 열두 시 방향으로 지금 캐스팅 했거든, 했거든요. 열두 시 방향으로 지금 캐스팅을 했는데, 어, 이렇게 한 마리 잡으면 그때가 기회예요. 그러니까 한 마리 잡고, 어, 막 잡았다고 막 좋아하고 막 이렇게 막 사진 찍고 이러시면 안 돼요. 빨리 <laughs> 리로드 해가지고 내가 잡았던 그 자리에 한 절반 거리, 절반 거리 정도의 캐스팅을 하시면 또 한 마리 잡을 수 있거든요. 분명히 얘들이 따라와요. 그 암놈이 잡혔을 때는 보통 뭐 한 두세 마리 따라오고, 순놈이 잡히, 잡혀도 뭐 한두 마리는 따라옵니다. 어쨌든 그 따라오는 녀석들을 잡아내야 무늬오징어는 어, 되게 조황을 조금 이렇게 높일 수 있어요. 그래서 어, 막 잡았다고 막, 막 소리 지르고 이러시면 안 돼요. 잡으시면 빨리 놔두시고 그 잡은 자리 그 포인트에 다시 던지시면 됩니다. 네, 왔어요. 오케이. 아, 났다. 다시 와라. 오, 사이즈 좋았는데. 사이즈 좋았어요. 사이즈 좋았어요. 물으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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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한번 이렇게 에기를 손댔던 애들은 이게 그 식욕이 대단하거든요. 따라와서 다시 올라탑니다. 분명히 올 거예요. 올 거예요. 와, 묵직했죠 방금? 어, 어디 갔어? 왜 안 와? 어, 안 되는데? 오, 다시 물어라. 와, 컸죠? 와, 쭉쭉 두 번 끌고 가고 탁 터졌어요. 와, 씨. 이게 촉수만 하나 딱 건드리면, 촉수 큰 그 제일 긴 다리 있죠? 제일 긴 다리 하나만 딱 그 물면 이런, 이런 현상이 일어나요. 아, 갔나 보다. 갔어요. 아, 저, 두 번째, 아까 앞에서, 아, 두 번째 놓치네. 아, 제가 다시 일로도 할게요. 아, 지금, 어, 에기는 요 야마시타, 요 에기 쓰고 있습니다. 사 호짜리. 엄청 크죠? 네. 요걸로 제가 열두 시 방향으로 캐스팅 했으니까 다시 이번에도 열두 시로 캐스팅을 해가지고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아, 지금 조류가 대단해요. 막 계속 흘러요. 지금 이 시즌이 굉장히 큰 부시리가 나와요. 그래서 제가, 어, 부시리 낚시를, 어, 요때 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, 오늘은 기필코, 와, 부시리 한 마리, 어, 잡도록 하겠습니다. 저 목줄이에요. 목줄이고 지금 집에서 제가 만들어 왔거든요. 이렇게. 자, 이렇게 옆에 감아 와가지고, 네.
그 다음에 어, 이 소시지는 여기 보시면 이제 팔십 그램 적혀 있죠. 팔십 그램, 팔십 그램 소시지 요 위에다가 이제 비드 하나 넣고, 그 다음에 어, 굉장히 튼튼한 도래, 도래 달았습니다. 이 도래에다가 어, 이 원줄을 달면 돼요. 예. 어, 바늘은 라이브 베이트용 바늘. 예. 뭐 한국에서는 다금바리용 쓰시면 됩니다. 다금바리용 바늘 쓰시면 뭐 메다 뭐 이십, 삼십 도 그냥 뭐 이렇게 잘 들어 올리죠. 네. 자, 요렇게 해서 자, 네. 채비하고, 제가 이제 그 아침에 무늬오징어를 잡아놨기 때문에 그거 바로 달아가지고 제가 한번 보내보겠습니다. 네. 무늬오징어 있죠? 네. 요 무늬오징어를 자, 잡아서 요 끝에, 요 끝을 이렇게 한번 딱 뚫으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뚫었죠? 이렇게 한번 뚫으시고 한 번 더 꼬랑지 쪽에 한 번 더. 네, 됐습니다. 이렇게 하시면 와, 무늬오징어가 안 죽고, 우와, 차차차 <laughs> 먹물 맞았다. 씨. 먹물 맞았어요. 무늬오징어가 가자. 자, 무늬오징어 스트레스 받기 전에 던져놓겠습니다. 자, 가라. 네, 아유, 잘 살아있죠? 와, 먹물 맞았어요, 먹물. 지금 앞쪽에서는 더 이상 어, 오징어가 안 따라와서 요 갯바위 따라서 쭉 한번 탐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어, 이제 해가 떠오른 지 이제 한, 한 1시간 됐어요. 입질이 싹 죽었습니다. 입질이. 와, 지금 이렇게 잡아서는 안 되는데 <laughs> 많이 잡아야 되는데 어우, 입질이 싹 죽었어요. 그래서 지금 갯바위 쭉 들어가면서 계속 탐색해서 한번 무늬오징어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무늬를 방금 잡았어요. 그래서 얘로 보내겠습니다. 됐죠? 와, 지금 이게 뭐 많은 것 같아요. 자, 가라. 잘 가죠? 어이구, 쭉쭉 간다, 쭉쭉 가. 그래, 너는 부시리 한번 큰 거 한 마리 잡아봐라. 네, 다시 한번 뛰어볼게요. 아, 오, 좋다. 뜰채? 사이즈 좋나? 자, 야, 오. 와, 이제 이거 맞으면 안 돼. <laughs> 우와, 사이즈 좋다. 해라, 해라, 또 잡아라. 우이씨. 야, 야, 대포다, 대포. 지금 라이브 베이트로 살려놓은 무늬오징어가 잘 살아있는지 한번 점검하겠습니다. 와, 점검을 한번 해줘야. 네, 오죠? 자, 여기 오징어가 있는데 잘 살아있죠? 아, 지금 뭐 이게 부실이나 뭐 이런 애들이 큰 참돔 이런 애들이 오면 이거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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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워 먹는데, 아, 지금 안 들어왔어요. 지금 한 네 시간째 지금 이렇게 띄워놨는데, 와, 꼼, 예, 아주 뭐 미동을 안 하네요. 오늘 와, 무늬오징어 참 열심히 했는데 오늘 그렇게 많이 잡지 못했어요. 자, 자, 오늘 잡은 조황 보여드릴게요. 네, 요렇게. 네, 아, 씨알은 뭐 그렇게 크진 않아요. 크, 크진 않는데 이렇게 네 마리. 어, 이렇게 한 마리 잡으시면 막 이렇게 하지 마시고, 어, 캐스팅한 자리에서 한 절반 정도 거리에 캐스팅하면 바로 잡을 수 있다라는 거, 어, 요번 시간에 한번 기억하시고 에깅 하실 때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영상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